안녕하세요. N잡 리뷰하는 남자 최원식.
여자 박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온라인 창업 강의로 유명하신 인기 유튜버 단아쌤, 바로 김경은 대표의 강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음. 음. 네.
우선 강의명이 어떻게 되죠?
강의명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1인 온라인 창업입니다. 이게 저도 이 제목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네.
혼자서.
왜냐하면은 온라인 창업을 시작한다 했을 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온라인 창업? 그러니까 창업이라는 단어 자체에 대해서 내가 이거 혼자서 할 수 있을까?
그렇죠.
하시는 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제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혼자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팍팍 와닿는 강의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쵸?
그러면 우선 저희 강사 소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김경은 대표, 김경은 강사 이 단아쌤은요, 생활의 달인 이런 거 좋아하세요? 만시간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만시간의 법칙이요.
네.
알 것 같기도 한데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 10,000시간 정도의 같은 일을 하게 되면은 달인 아니면 뭐 고수, 장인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김경은 대표 이 단아쌤은요, 쇼핑몰 강의 경력만 10년입니다. 10년.
10년.
네, 이 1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또 제자들을 배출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을 했으니까 노하우를 이 강의에다가 종합적으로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쇼핑몰을 하면서 강남에 집을 샀다고 합니다.
강남의 집이요? 어디에 집을 사냐도 중요한 거거든요.
그쵸.
근데 와우,
강남에. 그만큼 요 강의에 대한 노하우도 있고 쇼핑몰을 운영하는 노하우도 있다는 거죠.
그만큼 돈도 많이 벌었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저희가 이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단아쌤의 강의 같은 경우에는요, 뭐 지금까지 다른 쪽에서도 온라인 강의를 조금 하신 경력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만큼은 종합 강의로 담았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은데, 스마트스토어, 카페24, 오픈마켓 이렇게 세분화된 온라인 강의는 조금 많이 진행을 하셨었는데 이거를 한 번에 담은 종합 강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번 강의에는 창업 준비부터 위탁, 사입, 뭐 해외 구매 대행, 그리고 자사몰 운영까지 종합 솔루션 같은 강의라고 합니다. 그동안 제자들이 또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겠죠.
연 1억 원의 매출을 내는 제자가 무려 100명. 네, 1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100명이 넘는 거죠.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매출 1억을 내는 대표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이 강의 이제 어떤 분들이 좀 들으면 좋을까요?
단아쌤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얘기?
본인은 그 처음에 쇼핑몰을 할 때 CS 문의를 많이 받지 않는 쇼핑몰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만큼 이 CS 처리의 과정이 좀 어렵고 좀 되게 까다롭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노하우를 조금 담은 또 강의라고 또 해요. 그래서 CS가 만약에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전화 받거나 이렇게 상대방을 대해야 되거나 이런 걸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김경은 대표가 사실 어디 공식 강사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 네이버 파트너 스퀘어 공식 강사로 계시는데, 많은 분들이 온라인 창업을 처음 시작하실 때 본인의 쇼핑몰을 운영을 할 때는 제일 먼저 도전하는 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죠. 거기서 공식 강사를 하고 계시니까 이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노하우도 담은 그런 알찬 강의 구성이라고 또 합니다.
사실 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오픈마켓을 시작하셔도 결국 꿈은 나만의 쇼핑몰을 운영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 카페24를 통해서 이 자사몰을 어떻게 또 운영을 하는지 거기에 대한 강의도 담겨 있으니까 본인의 쇼핑몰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경은 강사가 강조하는 말이 하나가 있어요.
이것도 아주 저의 가슴을 후벼 파는 명언이었습니다.
명언입니다. 뭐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도 이번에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
뭔가 일어나야죠.
네, 저도 한번 일을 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laughs> 이렇게 시작을 해보지 않으면 성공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정말 좋은 강의들 이렇게 들고 준비해 놨으니까요.
준비해놨으니까요.
꼭 한번 들어보신 다음에 N잡이 아니라 여러분들 나중에 본인의 잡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한 번쯤 꼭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강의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원한다고 안 해요.
강남에 그 집 사는 거 왜 애들이 많죠? 응?
<laughs> 단아쌤은 강남에 집을 샀지만 여러분들은 더 좋은 곳에 살 수도 있습니다.
그쵸. 서초구에 집을 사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온라인 창업을 응원하겠습니다. 꼭 도전해보세요.
응원하겠습니다.